자, 우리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우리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옆에 분, 뒤에 분 인사 나누시죠. 보고 싶었습니다. 아, 잘 지내셨습니까? 예, 보고 싶었습니다. 예, 잘 보내. 예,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드디어 이제 오늘로써 고린도 전서의 마지막 얘기를 좀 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제 마지막은 십오 장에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십육 장에 보면 이제 여러 사람에 대한 안부나 뭐 추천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제 내용은 이제 십오 장에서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어 정말 그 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게 하고 싶은 말을 그 그냥 이렇게 딱 서머리한 게, 정리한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요, 어, 다시 한번 좀 우리가 본문을 또 특별히 이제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되게 알 것 같으면서 모르겠고 이게 되게 좀 헷갈리는 어떤 구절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좀 설명하자면 이 뒤에 단어부터 좀 이해가 돼야지 앞에 것까지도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뭐냐면 여기에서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laughs> 이런 거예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거죠. 이것은 죄, 다른 버전을 보니까 죄의 힘은 율법이다라는 거예요. 죄의 힘은 율법이다. 다시 말하자면요, 율법은 죄에게 힘을 실어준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율법은 죄에게 힘을 실어준대요. 여러분, 이게 도대체 또 무슨 얘기죠? 율법이 죄에게 힘을 실어준다.
여러분, 율법이 아시다시피 우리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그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은 크게 뭐 두 가지로 나누면 이거예요. 뭔가를 해라. 아니면 뭐뭐 하지 말아라. 그죠? 그죠? 근데 뭐뭐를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이 죄고, 뭐뭐 해라 하는 것을 또 하지 않는 게 이게 또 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율법은 기본, 아주 그냥 기본적으로 뭐냐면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죠? 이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죄는, 그러니까 율법은 죄가 어떤 것인지 이렇게 드러내요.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 뭐 죄가 어떤 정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힘을 실어준다는 게 뭐냐 이거예요. 힘을 실어주는 게 뭐냐 이거예요. 어, 죄에서, 그러니까 율법에서 요구하는 거 있죠. 뭐뭐를 하지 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자면 뭐, 뭐 남 뒷담화하지 마라. 막 욕하지 마라. 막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 그래. 욕하지 말아야지. 이제 좋은 말만 해야지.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입을 아주 굳게 <laughs> 내 입에 그냥 집을 할 거야. 그냥 자꾸 옛날 언어로 자꾸를 달아버릴 거야. 그냥 이, <laughs> 막 그런단 말이에요. 입을 재갈을 물릴 거야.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 됩니까? 며칠은 그렇게 되죠. 당연히. 그렇게 당연히 살아갑니다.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아, 그래서 꾹 참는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돼, 이게? 됩니까, 이게? <laughs> 안 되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한 번 터지면 이전 것들 그 플러스 그냥 더 그냥 막 해버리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면서 막 해버리는 거예요. 이 상태가 뭐예요? 죄에 힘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전보다 더 악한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예로는 이제 남을 뭐 헐뜯는 얘기나 뭐 비난하는 얘기는 뭐 이렇게 나오지만 뭐 용서하는 얘기, 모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해라와 하지 마라에 반대되는 것들은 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 상태가 뭐라고요? 예, 죄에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얘기하셨듯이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그러면 이 사탄은 우리들에게 뭘, 하나님께 뭘 요구할 수 있는지 아세요? 우리들에게 죽음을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당연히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사탄은 하나님에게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뭐예요? 죽음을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법적으로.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죠? 이게 정당한 거예요. 정당한 거예요. 이것이 오늘 읽은 우리 본문에 좀 전에 읽은 그거예요. 사탄은요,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그 율법을 통해서 힘을 실어주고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죽음을 요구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게 이거예요. 여러분, 율법이 잘못된 겁니까? 율법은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이게 하나님 말씀인데 이것을 사탄이 어떻게 돼요? 잘못 오해하도록 하게 되면 죄를 더하게 하는 거예요. 죄에게 힘을 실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탄은요, 창세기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유혹을 해요? 하나님 말씀으로 유혹을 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증폭시키는 거예요. 막.
그래서 그 뭐죠? 자기의 휘하에 <laughs> 사탄의 자녀가 되게끔 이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도 똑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데 이것을 사단이요 약간만 바꿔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자기 휘하에 두고서 마음껏 부려먹으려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바로 부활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시 한번요. 사탄은요, 어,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 우리를 유혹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막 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약간만 바꿔서 우리를 자기 죄의 세력 안에 두고 우리 하나님께 당당하게 사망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라고요? 부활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부활 논쟁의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을 안 하셨다에 대한 얘기예요. 그것에 대해서 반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지금 교회를 아주 혼란하게 만든 사람도 다 인정하고 있는 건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다 인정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런데 왜 문제가 일어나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부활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이들은요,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연히 부활했지. 근데 우리는 어떻게 부활하냐? 우리들의 몸은 어차피 썩어질 거니까 이건 아니고 우리들의 영만 부활한다고 믿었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잘 들어보시기 바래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고, 자, 복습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들의 육이 어떤, 어디에 있죠? 육. 육이 어떤 거죠? 이거죠, 그죠? 예. 영이 어떤 거예요? <laughs> 이거예요. 그래서 기억나시죠? 예. 혼도 어떤 거예요? 이거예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던 게 뭐였어요? 영과 이건 분리됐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요, 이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교회 들어오게 되면 성례식 하는 게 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는 성례식. 그게 뭐죠? 세례식이에요. 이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내가 세례를 받아요. 그러면 내 영이요, 여기서 빠져나가서 <laughs> 하늘나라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이들은 세례를 받을 때 내 영이 쑥 빠져나가서 저 하늘나라에 이미 들어갔다. 그리고 그게 바로 뭐다? 부활 사건이다. 그래서 부활은 이미 일어났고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육체는 뭐예요? 이거는 썩어질 것이에요. 그래서요, 뭐예요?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거예요. 이미 난 구원받았는데 그냥 회개만 하면 되는 거야. 하면서 우상에게 바친 뭐 이것도 먹고 막 성적으로 방탕해도 어차피 왜요? 내 영혼은 이미 하늘나라에 갔기 때문에, 부활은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논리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좀 같이 한번 본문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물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럼 잘 보세요. 뭐라고 했냐면 그렇게 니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그냥 내일 죽어 상관없다는 거죠. 오늘 먹고 마시고 마음대로 살아가자. 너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까지 해요. 너희들이 정말 이미 구원 받았다고? 구원은 변함이 없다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니, 너희들 진짜 그 말씀대로 잘 지키고 살고 있어? 그래야 구원받는 거야. 이런 얘기를 지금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구원 완전히 받았다고? 부활이 다 이루어졌다고? 아니, 웃기지 마. 그래서 오늘 마음껏 먹고 마시자 하자고? 아니, 웃기지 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요, 어, 부활한 우리들의 몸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죽었다가 이제 <laughs> 예수님 부활한 우리 몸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들의 몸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몸은, 이거는 그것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아마 십오 장 여러분들 묵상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어, 씨앗이 땅에 떨어졌어요. 그죠? 땅에 떨어 흙에 덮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밀알이 땅에서 썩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야 우리 열매를 얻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밀알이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뭐냐면 흙에 묻혔다는 것이죠. 그건 죽은 거예요. 죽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썩어졌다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근데 이 씨앗이 없어져요? 아니요. 이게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열매가. 그죠? 그러니까 모습은 변화되는데 더 풍성한 게 요만큼 떨어졌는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이 땅에 썩어서 죽어지고 없는 것 같지? 아니. 근데 생명력은 있어. 그래서 더 풍성하게 나타날 거야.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그것이 시각적으로, 아, 부활한 몸이 이런 거구나. 시각적으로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 있어요. 부활한 몸이 어떤 건지.
누가 보여, 누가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셨죠. 여러분, 누가복음 볼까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 그들이 놀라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잠깐만요. 그러니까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앞에 나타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오, 죽으셨던 분이 부활하셨네? 어, 눈앞에 나타나셨네? 근데 그걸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영으로 생각한 거예요. 영으로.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바울, 그 고린도 교회에 있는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저건 영이야, 영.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야, 두려워하지 마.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어떤 말씀 하셨는지 잘 보십시다. 자, 시작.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던 거예요. 부활? 아, 그러면 영이 부활한 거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아니, 영은 살과 뼈가 없는데 봐봐, 나 지금 살과 뼈가 있잖아. 만져봐! 막 이런 거예요. 게다가 뭐까지 하셨어요? 먹을 거 갖고 와. <laughs> 당장 먹을 거 갖고 와. 그래서 먹을 거 갖고 어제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몸은, 예수님의 몸은 어땠어요? 예, 이렇게 너무너무 환해서 살과 뼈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드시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부활의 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니까 예수님이 닫힌 문 있죠? 저렇게 닫힌 문인데 문이 잠겼는데 그냥 쑥 들어보셨어요. 무슨 마블 영화의 <laughs> 히어로처럼 그냥 쑥 들어오셨어요. 살과 뼈와 만질 수가 있고 배도 고프시면 드시기도 하시는데 공간, 시간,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 지금 우리 있는 몸보다 뭐예요? 더 풍성한 열매로 보이시고, 이게 뭐예요? 부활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이 사망한 너희가 지금 율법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유혹해서 그들이 부활에 대해서 잘못 인식하게 하고 그래서 인생을 막 살게 하고, 아니, 너희들이 사망을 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대속과 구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지금 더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살게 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망은 네가 쏘는 게 무엇이냐 하면서 사망에 대해서 굉장히 조롱하고 있는 게 십오 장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묵상하다가요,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굉장히 이 마지막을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구절을 결론으로 채택을 했는데, 괜히 이 사망이요, 단순히 죽음만을 의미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제가 저는 이제 묵상이 되더라고요. 다, 다시 한번요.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죽음아 라고 하면서 죽음을 희롱하고 조롱한 게 아니라 사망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단 말이에요. 물론 원어 보면 비슷 똑같아요. 사망과 죽음. 근데 번역할 때 이 사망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더 와닿더라고요. 잘 생각해 보시죠. 사망과 죽음이 있어요. 둘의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망과 죽음이 있어요. 근데 둘의 차이가 있다면 바로 죽음은 내 몸에서 영혼이 떠난 그 순간적인 의미라고 한다면 사망은 뭐예요? 거기서 나오는 모든 영향력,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제가 오늘 설교 제목에도 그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죽음보다, 우리 여러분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통입니다. 고통을 무서워해요. 자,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음요? 예, 물론 두렵기도 한 부분이 있죠, 당연히. 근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건 고통이에요. 왠지 아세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나 빨리 데려가 주세요. <laughs> 이건 뭐예요? 죽음 너머의 삶에 대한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그렇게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보다 좀 더 힘든 건 뭐예요? 고통이에요, 고통. 믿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요, 죽음보다 더 힘든 게 뭐예요? 고통이에요. 왜요? 그러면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뭐예요? 죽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살아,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차라리 내가 죽음 이후에는 어떤 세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내 삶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더 두려워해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죽음보다 더 두려워하는 건 뭐라고요? 고통이라는 거예요. 고통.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는 고통의 문제를 여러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laughs> 저도 이 고통의 문제는 너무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다 그렇지 않아요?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분들 고통들, 육체적 고통이나 마음의 고통이나 뭐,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예요. 이게 당연한 얘기인데 더 센 게 뭐가 와야 돼요. <laughs> 고통보다 더 센 무엇인가가 와야 돼요. 그러면 고통보다 더 센 그게 뭔지 알면 내가 당연히 그걸 찾지. <laughs> 근데 그게 뭐냐 이거예요. 고통보다 더 큰 뭐가 뭐냐 이거죠. 그 얘기만 하고 말씀 마칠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 제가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떤 여인이요. 어떤 여인이 너무 힘들어서 아파트 제일 위로 올라가서 떨어졌습니다. 자기 몸을 던졌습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마음이 어떻죠? 안타깝죠. 아, 너무 힘들었구나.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런 생각이 일단 드시겠죠. 그런 다음에 뭐야? 아, 그 여인은 예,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왜요? 중력의 법칙이 있으니까 당연히 높은 데서 떨어져요. 그래서 안타까움과 마음 아파하는 것이 우리들의 기본적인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한마디, 여기 다음 문장이 뭐였냐면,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행글라이더를 타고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갑자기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바뀝니까? 아, 재밌겠다 이런 거예요. 아, 재밌겠네? 자, 보세요. 지금 이 여인은요, 제가 지금 예를 든 거예요. 여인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떨어졌다면 죽었을 것이다. 아파, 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근데 너무 힘들어서 몸을 던졌다. 근데 우리가 알고 봤던 행글라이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뭐예요? 아, 재밌겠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 이 여인이 너무 힘들어서 머리 식히려고 저기서 떨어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단순한 사실 하나 아는 것으로 인해서 뭐예요? 불쌍하다, 안타깝다 해서 재밌다라고 반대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의 삶에 고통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안에서 증폭을 시킵니다. 우리가 가진 말씀을 왜곡시켜가지고요. 그래서 저기 땅바닥에 떨어지는 경험을 내 머릿속에 심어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게 그 뭐 만유인력의 법칙인 거예요. 이거 그냥 떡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법칙은 뭐예요? 중력의 법칙을 이길 수 있는 건 뭐예요? 공기역학의 법칙인 거예요. 행글라이더만 있으면 슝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사단이 주는 게 중력의 법칙이라고 한다면 이 공기역학의 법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혜의 법칙입니다. 은혜의 법칙이에요. 그럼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죠. 내가 안에 지금 행글라이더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laughs> 땅에 떨어지고 있는데 난 이제 저기서 죽었는데 내가 나 안에 행글라이더가 있는 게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두 가지만 점검하면 돼요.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혹시 너무 힘들 때, 너무 고통스러울 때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니까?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 너무 힘, 너무 힘들어요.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삶이 너덜너덜해지는 <laughs> 그런 사람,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미 그 행글라이더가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함을 갈구하는 거예요. 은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요. 은혜를 더 갈급해하는 거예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은 뭘 구하는 거예요? 아세요? 육체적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 예, 빨리 낫기를, 돈에 문제가 있으면, 재정에 문제가 있으면 재정이 빨리 채워지기를. 근데 믿음에 있는 사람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왜? 지금 돈의 문제가 해결되고, 지금 질병의 문제가 해결되고, 지금 관계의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놈이 나를 괴롭힌 걸 알기 때문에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뭘 구해요? 당연히 내 질병과 내 재정과 내 모든 관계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 플러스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것이 이놈이 지나가도 더 큰 놈이 옵니다. 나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은혜를 붙잡고 계십니까? 은혜를 구하고 계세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번 이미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안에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행글라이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행글라이더가 언제 펴지죠? 행글라이더가 언제 펴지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요, 약속한 말씀이에요. 성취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주셨을 때, 축복을 걸 주셨을 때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상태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도록 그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 은혜를 받았을 때 하나님 잊어버려 도망가는 건 이건 축복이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나에게 완전한 그 은혜를 주실 때는 뭐냐면 그것이 채워져도 하나님 이거는 이제 그냥 사이드가 되는 거고요. 나 하나님을, 하나님이 찬양합니다. 이 상태예요. 근데 이 상태가 언제 가능한지 아세요? 내 자신에 대해서 철저히 절망할 때예요. 내, 내 능력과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완벽하게 무너졌을 때예요. 아, 내가 이 정도면 내가 무너진 거야. 이제 하나님께서 날 도와주시겠지. 이게, 이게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제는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완전히 죄인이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나에게 아무런 희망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요, 내 머릿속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으로 내 몸이, 내 생각이, 내 모든 것이 그렇게 고백되어질 때예요.
그때요. 아, 이제는 하나님 마음껏 하세요. 이제는 그냥 모든 걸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 시점에서요. 갑자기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슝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냐면 여전히 내가 붙잡고 있는 다른 무엇인가가 있어요. 예, 다른 무엇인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왜요? 그게 나를, 그게 나를 살리는 길이기. 내가 완벽하게 하나님 나는 완벽하게 죄인입니다. 나는 없습니다. 이제 나 마음껏 다 없어서. 그때 슝 올라가야 이 사람이 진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점검하시죠. 고통은요, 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때로는 죽음보다도 더 두려워요. 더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은 안 하지만 하나님 빨리 데려가 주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믿지 않는 사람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요. 근데요, 우리 안에 이 중력의 법칙이 아니라 공기역학의 법칙, 그 행글라이더를 날아가는 그 법칙이 작용하고 있는 사람에게는요, 그 은혜의 법칙이 이, 예, 작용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제일 먼저 첫 번째 뭐예요? 은혜를 구해요. 이 사건이 이거 해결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자기의 전적인 절망을 맛봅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인가요? 어떻게 돼요? 슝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laughs> 알겠는데 <laughs> 내가 여기 있는 거 알겠는데 <laughs> 그리고 퍼질 거라는 거 알겠는데 그럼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죠? 그냥 한 가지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냥 오늘 딱 하루만 살아가십시오. 오늘 하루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좋아질 거야, 잘 될 거야. 근데요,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잖아요. 그럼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이 더 나를 힘들게 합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 그냥 약간 내려놓으시고요. 오늘 하루 딱 하루 살아가세요. 근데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간지 아세요? 누군가를 용서하고 살아가세요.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가며 살아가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살아가세요. 그리고 밤에 주무실 때 잘 살았어. 그리고 끝. 그리고 끝이에요. 그럼 바로 하루 시작하잖아요. 그럼 오늘 하루만 또 그렇게 살아가세요. 내일을 그렇게 주시겠지, 모레 그렇게 주시겠지. 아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루만 그렇게 살아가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다른 다른 어떤 무엇인가를 내 의지나 내 힘이나 내 노력으로 막 이렇게 파닥파닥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인가 그 무엇인가가 성령님께서 나를 날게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딱 하루만 누군가를 용서하세요. 누군가 하루만, 딱 하루만 그냥 누군가를 사랑하시고 누군가에게 격려되는 말, 사랑의 말 건지세요. 그거면 돼요. 내일 다시 시작하세요. 그냥 그렇게 하루만 살아가세요. 이게 은혜를 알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것을 깨달아가는 사람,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들의 그런 믿음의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